여기 우와, 이거 봐라 또.
왔었잖아요, 그때. 아, 그러니까요.
이제 막, 막 나오네. 야, 이거 매실이다, 매실.
아, 이게요?
매실. 그래. 우와, 이거는 뭡니까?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우와. 안녕하세요.
아저씨, 이거 무슨 나무인데, 이게?
<laughs>
석류나무야.
석류.
야, 석류나무 지금 사시는 겁니까?
예.
석류나무 이거 어디 심으려고, 야?
산에. 아, 산에.
산에요?
산에요?
농장에.
아, 농장에. 야, 근데 많은 것 중에서 와 석류를 했습니까?
아.
아, 단석류. 단석류. 단석류이기 때문에.
단석류야?
예. 큰 석류, 왕석류도 있고, 제일 조그만 석류도 있고.
아,
단맛 나는 게 단석류.
아.
아, 단맛 나는 게 단석류고 신맛 나는 게 신석류고.
단맛 나는 게 단석류. 신석류고.
아, 참 그렇구나.
<laughs>
야, 그래 이제 봄이라서 이제 나무 한 그루 심으러 가네, 예. 아이고, 뭐, 반갑습니다.
음.
예.
예, 수고하십니다.
야, 예, 야, 예쁘지?
안녕히 계세요.
야, 이거 봐라. 꽃 봐라, 야.
꽃이다, 꽃, 아재.
아니 근데 예, 아저씨 이 오늘 꽃 사러 오셨어요.
어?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그래. 내가 맨날 뭐, 나무 꽃만 보면 내가 구경하러 온다, 이거.
꽃만 보면요, 아이, 꽃이
<laughs>
아.
좋아요.
얼마나 좋노?
꽃 사시오, 아마이시다.
꽃 사시오.
꽃 사시오.
예, 니가 해야지.
어, 꽃을 사시오, 꽃을 사.
꽃을 사시오, 꽃을 사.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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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로구나.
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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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꽃이로구나.
아싸!
야, 근데 근데 남자분이 꽃을 그래 좋아하는 것 좀 잘 못 봤습니다.
예. 아, 아닙니다. 이 꽃은
안녕하세요. 사람이네.
예, 안녕하세요.
봄 되면 이 사람 말이야, 생기가 꽃에서 먼저 딱 느끼거든.
아.
생기가 꽃에서 느끼잖아. 와, 피고
피고.
세상에.
이쁘다. <laughs>
근데 꽃보다 야를 더 이쁘다 걔.
어이, 꽃도 이쁘고.
예.
어, 진짜 이쁘다.
아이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이고, 그래.
진짜 꽃보다 더 예뻐요.
안녕하세요. 꽃보다 더 이뻐, 얘.
예.
진짜요?
이건 아니다, 얘. 꽃이 더 이쁘지.
아, 진짜 꽃보다 더 예뻐.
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아니에요.
아이.